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빅마우스TV의 몸매 조각가 등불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운데요. 모두들 건강히 잘 계시죠? 저는 지난 월요일에 월드 그랑프리 슈프림 아시아 콘테스트에 나가서 미인대의 미를 받았습니다. 참 감동적이고 행복했는데요. 처음 제가 그런 모델처럼 드레스를 입고 캐주얼 복장을 입고 워킹을 해본 것도 처음입니다. 너무너무 건강해졌고 제가 다이어트 호텔에서 갑상선 저하로 제가 많이 아팠었는데 건강을 찾고 예쁜 몸매를 가지면서 그런 대회도 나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2022년도를 참 멋지게 장식할 수 있는 저에게 좋은 추억을 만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무언가를 생각하셨다면 세월이 지나기 전에 한번 꼭 이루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또 나오게 된 것은 매주 금토일은 다이어트 호텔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힐링 캠프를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분들에게 정말 좋은 소식들이 있고 많은 분들이 건강을 찾아서 아주 행복해하는 모습들이 가득 있답니다. 그 중에서 김병수 대표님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이 대표님께서는 세 자리로 들어오셨다가 지금 두 자리의 체중으로 바뀌셨는데요. 정말 너무너무 멋진 모습으로 변화가 되셨고 많은 분들에게 본인의 변한 모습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 다이어트 호텔을 자칭 별장, 주말 별장이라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함께 놀러 오시는데요. 이 대표님의 체험 사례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체험 사례 잘 들으시고요. 우리 김병수 대표님께 응원의 박수도 그 자리에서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앞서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는 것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면 제가 아주 큰 힘이 되고요. 구독을 누르는 순간 다이어트가 된다는 사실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김병수 대표님의 좋은 사례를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끝까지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였어요. 네, 근데 이제 지금 두 자릿수로 바뀌었어요. 네, 근데 사실 아쉬운 건 아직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100kg와 이제 99kg를 왔다 갔다 하는 약 한 16kg 정도 이제 근데 사실 정확하게 하면은 한 15kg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사람이 그 116kg 나갈 때는 옷을 입고 쟀었고, 예, 이렇게 돼가지고 어쨌든 너무나 큰 변화. 제가 여기 오신 오늘 처음 오신 분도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아무 생각 없이 진짜 와서 그냥 앉아 있는데 이게 나눠주잖아요. 박스, 촌스러운 박스. 예, 그래서 근데 이게 딱 하시면서 이걸 먹는다 그래서 일단 느낌이 좋았어요. 왜 느낌이 좋았냐면 저는 사실 20년 전에 살기 위해서 단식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때 된장 찜질이라는 걸 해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예, 음식을 안 먹으면 이제 안 나오니까 뒤가. 그래서 이 관장도 해야 돼요. 예, 그래가지고 너무 이 단식이 힘들어요. 그런데 이거는 물을 마셔서 앞으로 빼는 거라는 거라서 아, 이거 괜찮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뒤로 빼는 건 힘들다는 건 제가 알고 있으니까. 예, 과정이 복잡해요. 막 넣어야 되고 막 복잡한데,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강의를 듣기 시작했어요. 과연 정말 안 먹어도 되나? 예, 왜 안 먹어도 되는 거지? 라고 해가지고 그때 이제 처음으로 그런 용어가 있잖아요. 무슨 용어? 무슨 뭐 지금 갑자기 잊어먹었네. 식물성, 예, phytochemical.
파이토케미컬.
그냥 처음 들어보는 언어였어요. 그래서 phytochemical 이제 네이버에 찾아봤더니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이 그걸로 해가지고 30년 동안 역사를 가지고 있고, 예, 납품하다가 이제 우리 브랜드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직접 이렇게 하고 있다. 이게 그 개연성이 이해가 됐고, 그래서 오케이, 뿌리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한 다음에, 그러면 이제 남은 건 내가 굶을 수 있는가? 굶어도 된다는데, 그리고 굶으면 결과가 나온다는데, 근데 못 굶어? 그건 병신이지. 그렇잖아요, 여러분? 예, 인생이 너무 허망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그래서 오케이, 그렇다면 내가 한번 굶어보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2박 3일 동안 굶는 거야. 정말 식은죽 먹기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이제 굶는데 두 번째 날 너무나 감사하게 저한테 영감이 왔어요. 어떤 게 영감이 왔냐면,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 이미 제가 정말 부탁드리는데 제가 드리는 이 시간 얼마 안 되거든요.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뭐냐면 내 목표를 상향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살을 빼겠다는 단계에 머무르지 말아야겠다. 왜냐면 느낌이 왔거든요. 이건 살 빼는 건 100%다. 왜 뭐 다 들어보니까 다 뺐어. 그렇잖아요. 그러면 살 빼는 단계에 머무르지 말고 내가 내 인생을 다시 사는 예, 계기로 삼아야겠다. 제가 인생망이라는 단어 아시죠, 여러분? 이번 생은 망했다. 제가 60인데 너무나 내 인생이 너무나 슬픈 과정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건 너무 자세하게 얘기하면 어렵고 시간이 너무 가니까, 그래서 다시 살고 싶다. 다시 한번 태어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말하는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살을 빼겠다는 게 아니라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고 싶은 거였어요. 예, 그랬는데 그게 안 되는데, 만약에 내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다면 내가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목표를 상향을 딱 하고 어떤 결정을 했냐면, 이미 2박 3일은 끝났고 앞으로 내가 앞으로 갔을 때 뭘 조심해야 되나 봤더니 제가 하나 아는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음식을 아무리 바꾸려고 그래도 굶지 않고는 못 바꿔요. 그래서 단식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께 정말 우리를 다이어트라는 표현을 정말 우리 이 제목이 다이어트인데 저거 이름 바꿔야 돼요. 제 생각은 다이어트라는 개념을 떠나서 단식이라는 용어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단식을 해야 음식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단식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 9박 10일 단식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오케이 여기 도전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한 다음에 2박 3일 하는 동안에 여러분과 같은 입장에 있을 때 하는 동안 중에 그러면 내가 뭘 바꾸면 되나 했더니 식습관 3개를 바꾸는 거였어요. 뭐냐면 뭐예요? 탄수화물 중독. 미친 듯이 좋아해요. 자다가 말고도 일어나서 먹고요. 예, 빵, 면, 뭐 떡, 예, 밥, 밥은 밥만 있어도 반찬이 필요가 없어. 그냥 예, 물밥에만 먹어도 되고요. 간장하고 참기름만 있어도 되고 뭐 그냥 맛있어. 예, 미칠 것 같아. 정말 좋아해요. 탄수화물 사랑해요. 여자하고 탄수화물 있으면 탄수화물을 좋아해. 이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 탄수화물 중독 이번에 끝내겠다. 그 다음에 야식. 야식. 정말 사랑스러운 야식. 예, 야식도 이번에 끝내야겠다. 그 다음에 군것질. 6살짜리, 7살짜리하고 싸우면서 네가 많이 먹을래, 내가 많이 먹을래. 피자가 주문하면 네가 두 조각이냐, 내가 세 조각이냐. 뭐 이런 아이들하고 군것질, 뭐 사탕, 과자. 이거 없애야겠다. 이 세 개 없애야겠다. 딱 한 거예요. 그랬더니 2박 3일 그냥 뭐, 그리고 오늘 사실은 제가 우리 영 그 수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저는 이제 말씀 중에 제가, 아, 저거는 내가 좀 말씀드리고 싶겠다. 이제, 왜냐하면 포인트가 좀 다르니까. 저는요, 요즘에 여러분, 얘기가 두서없이 길어 죄송한데, 여러분 뭐 식사 시간 때문에 급하세요?
그건 아니죠? 예. 예, 좀 들으세요. 저는요, 요즘에 제가 인생을요, 너무나 행복한, 저는 워딩을 해요. 오늘 우리 오면서 우리 여기 있는 공경환 대표님이 저한테 별장을 간다는 거예요. 야, 제가 한 번도 생각 못 했는데 주말 별장이에요.